일본 정부가 강제동원 표기에 대해 수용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정부는 사도광산 세계문화유산 등재에 동의를 해준 것이다 라는 것에 이 외교부의 공식 답변서를 통해서 드러났다라고 하죠. 아, 오늘도 조선 경독부의 경완용이 이 나라를 정말 아주 대차게 팔아먹고 있는 얘기지 않습니까? 아시다시피 윤석열 정부가 이 사도광산의 유네스코 등재에 동의를 했던 그 명분이 뭐였습니까? 이미 강제동원 역사 기록에 대해서 일본은 실질적인 조치를 취했다. 이를테면 뭐 사도광산에서 무려 이 킬로미터나 떨어진, 사실 뭐 거기 뭐 세계유산 등재 지역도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그 구석탱이에다가 이 층짜리 허름한 그 민속박물관, 아이카와 향토박물관이라고 하죠. 여기에다가 한 개 방도 아니에요. 한 개 방의 절반 면적밖에 안 되는 그 일부 전시실에다가 조선인 역사를 이렇게 전시한 걸 두고서, 자 봐라 저걸, 여기가 사도광산의 관리사무소였던 곳이니까 그 나름대로 일본 정부가 신경 써가지고 이 조선인 노동자의 강제 노동과 관련해서 전시를 지금 하지 않냐, 이거 굉장히 의미 있는 일 아니냐, 뭐 이런 기적의 논리로 사도광산 등재 동의 명분을 삼았던 윤석열 정부지 않습니까? 심지어 유네스코 그 등재 논의 과정에서 일본 정부가 강제성이 드러나는 그 표현을 사용하겠다라는 것을 수용했다, 이러면서 엄청난 뭐 성과인 양 정말 이 자화자찬하기도 했었던 거고요. 그런데 정작 그 명분으로 삼았던 전시가 시작되고 나서 확인을 해보니까 어떻습니까? 조선인의 강제 동원이라는 명시적 표현은 당연히 이번에도 없었고요. 예상했죠. 그리고 심지어 어제 외교부는 국회 요청에 따라서 이 답변서에다가 뭐라고 이제 적시를 합니까? 사도광산 전시 내용 협의 과정에서 강제라는 단어에 대해 일본 정부에 요청을 했긴 했는데 끝내 최종적으로 일본 정부가 이것을 수용하지 않았다, 이렇게 지금 밝히는 것 아닙니까? 즉 세계문화유산 등재 협의 과정에서 강제 표현을 넣겠다라고 협의를 했다라는 이 윤석열 정부가 아주 명백한 대국민 사기극으로 국민을 기만하고 그 뒤편에서는 나라와 역사를 팔아먹은 거죠. 군함도에 이어서 이 유네스코 등재에 있어가지고 강제동원 피해 사실을 알릴 수 있는 이 중요한 카드를 뻥 차버리고선 우리나라의 역사와 국민의 자존심을 내팽개치다 못해 이거는 그냥 짓이겨 밟고 거기다 침까지 뱉은 수준 아닙니까? 이 단순한 이건 외교적 실패가 아니라 의도적으로 역사와 국민에 대한 배신 행위를 한 거죠. 조선인 노동자들의 강제동원 사실을 명확하게 해서 그 역사적 진실을 알리는 것은 물론이고 이에 대한 어떤 일본 정부의 책임 있는 사과와 배상이 따르게 하는 것, 이건 오랜 국민적 어떤 역사적 과제이기도 한데 인권적인 측면에서도 그렇고요. 그런데 도대체 뭐가 더 중요하길래 국익을 위해서 끝까지 협상을 해야 될 정부의 책임을 저버리면서까지 그리고 우리가 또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는 막강한 카드를 한 번도 휘두르지 않고 일본의 요구를 이처럼 간단하게 받아들였을까요? 국민들한테 거짓말까지 하면서 마치 처음부터 이거 답을 정해놓고 논의를 추진했던 것처럼 단순히 친일 매국적 성향으로 이십일 세기 내선일체를 꾀하는 것만이 다가 아니라 이 정도면 일본과의 뒷거래가 있었던 것은 아닌가, 이것도 저는 의심스러울 지경입니다. 일본 정부가 브이아이피한테 직접적으로 로비한 거 아니냐고요. 왜? 명품백이라도 주던가요? 사도광산의 세계문화유산 등재를 둘러싼 이 한일 간 외교 협상의 그 과정과 내용, 결정에 있어서 누구의 입김이 들어갔는가, 대통령이 직접 밝혀야 될 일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우리가 먼저 물컵에 반잔을 채우면 나머지 반잔을 일본이 채울 것이라고 했던 윤석열 정부의 한일 외교 논리, 그 물잔에 채워진 반컵의 물이 정말 치욕스럽게도 우리 얼굴에다가 이렇게 뿌려진 건데 해실해실 웃으면서 납작 엎드려서 다 내주겠다라는 이 윤석열의 저희는 아무리 봐도 이완용의 망령이 이 정권을 잠식해서 나라를 팔아먹겠다라는 게 아니고서야 상식적으로 일어나기 어려운 게 벌어지고 있다라고 봅니다. 당장에 보십시오. 최근에 뭐 이를테면 일제 식민지를 미화한 인사가 독립기념관 관장 최종 후보에 오른 것이라든가, 지난 이월에 마찬가지로 독립기념관 이사직에도 식민지 근대화론의 산실로 통하는 낙선대 경제연구소 박이택 소장을 임명해서 논란이 일었던 바도 있었죠. 그리고 반일종족주의라고 하는 이 친일 서적, 역사왜곡 서적의 공저자로 이름을 올렸던 사람 중에 한 명인 김낙년 동국대 명예교수, 지난달 삼십 일에 정부 출연기관인 한국학중앙연구원의 원장으로 임명되고, 그 밖에도 올해 상반기에 보면은 동북아 역사재단, 국사편찬위 기관장까지도 다 모두 이 친일 뉴라이트 인사로 교체가 되지 않았습니까? 정말이지 아주 선명하게 드러난 친일파의 세력 확장과 더불어서 윤석열 정권의 매국적 행위가 이게 다 맞다 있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다라고 봅니다. 그 도대체 우리가 언제까지 이런 치욕을 견디고만 있어야 되겠습니까? 역시나 이번에도 탄핵이 시급한 소식이다 라고 봅니다. 안녕하세요. 시사발전소 소장 한지입니다. 시사발전소는 진실을 찾는 민주언론으로서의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